부모님 모시고 가면 좋은 효도 여행지 베스트 3. 부모님 모시고 여행 가고 싶은데 어디가 가장 편하고 좋을까요? 오늘은 부모님이 특히 좋아하신 효도 여행지 베스트 3곳을 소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장해 두세요. 첫 번째는 경주 보문단지. 평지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서 부모님 손잡고 천천히 걷기 딱 좋습니다. 호수 전망 카페와 리조트도 많아 힘들지 않고 편안한 여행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여수. 해상 케이블카 타고 바다를 바라보는 순간 부모님 얼굴에 미소가 번집니다. 오동도 산책로도 완만해서 걷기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맛집도 많아 만족도가 아주 높아요. 세 번째는 속초 설악 영랑호. 영랑호는 평탄한 코스로 부모님이 가장 좋아하는 힐링 산책지입니다. 설악산 케이블카로 편하게 전망을 볼 수도 있고 속초는 음식 맛이 좋아 여행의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효도 여행의 핵심은 멀리 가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함께 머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이라면 부모님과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